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보화 같다. 사람들이 이를 발견한 후에 숨겨두고 기뻐하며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사버렸느니라. 이 본문 말씀 읽으면서 내가 깨달은 얘기를 간단히 얘기하면 이런 얘기. 돌쇠라는 사람이 매일 넘 밭만 갈고 돌아다니는 머슴이지 머슴. 이러면서 해도 역시 밭을 그렇게 깊이 가는 정신을 갖고 있던 돌쇠. 늘 희망했다면 이거 희망했어. 다른 거 없고. 옛날 사람이 보화를 밭에다 감췄는데 아직 안 나왔다고. 근데 나는 이상하니 그것이 있는 것만 같아. 항상 넘밭을 가려주는데 그의 충성스레 열심히 일을 해요. 옆에 머슴들이 야, 미련한 놈아, 너는 앞으로 한 50년을 더 해야 넘집 벗어나갔다. 이렇게 멍청하냐. 이런 가운데 어느 날 밭을 갈다 보니까 뭐가 떡 받치는 거예요. 캐다 보니까 그냥 보화가 꽉 차 있는 거예요. 으악 하고 뒤로 후려 넘어지고, 아, 이래서 내가 안 되지 정신 차리 이게 꿈인가 생신인가 보니까 생시요. 얼른 덮어야지. 저거 넣어서 무슨 뭐 하는 거야? 하더니 아무것도 아니요. 돌 나왔는데 또 빼볼까 했는데 돌 또 빼다 말았어? 그냥 오늘은 빼고 싶지 않아. 그래요? 내일 빼고라 오늘은 박아라. 응. 그리고 있는데 주인집 아주머니가 왔어요. 아니 아주머니, 아니 우리 할아버지는 도대체 뭐하다 죽은 사람인데 바단떼기 없이 죽였어요 세상에. 그것이 아니요. 자기 할아버지도 잘 살았었어. 모든 논밭이 있었어요. 아 문제는 없다. 그게 다 그게 자네 할아버지께서 뺏긴 거예요. 자기 할아버지 땅인데, 자기 할아버지 것인데. 그럼 나 이 밭을 내가 그냥 사버릴 거라고. 그날 저녁부터 고민을 잠이 오나 안 오지. 좋은 보화를 발견 잠이 오겠어? 소를 판다. 집을 판다. 자기는 또 머슴살이를 또 하겠다. 다 쳐보니까 그렇게 하다 보니까 사겠어. 결국 저러서 맘을 먹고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샀어요. 보화는 주인에게 가고야만 합니다. 충성스럽게 살았기 때문에. 밭에 감춘 보화를 돌쇠는 발견하고 말았어요. 돌쇠가 그런 것을 찾기 위해서는 열심히 딴 사람보다 밭을 깊이 갈았기 때문에 발견하게 됐어요. 여러분들도 밭에 감춘 보화를 발견하기까지 돌쇠같이 부지런히 충성스럽게 인생을 살아나가십니다. 나는 인생을 살면서 밭에 감춘 보화를 발견하는 사람이야. 내 마음속에 천국이 이루어지는 것을 깨닫게 되고 말씀의 보화를 발견하게 되고 내가 귀한 보화인 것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이 귀한 것을 깨닫게 되고 성서의 진리의 보화를 발견했어. 그런 것을 찾기 위해서는 충성을 다했다는 거예요. 땀방울을 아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맘 먹다 목숨을 다해야 될 수 있다. 나 한번 동네 사람 파괴해보라고. 옛날에 어땠는가 다 미쳤다고 했지. 근데 미쳤다고 하는 사람은 안 되고 미친 사람이 잘 되더라고.
보화를 여러분들 발견하면은 반드시 최선을 다하라는 거예요. 천국을 발견했으면 전신을 다해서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냥 되는 것이 아닙니다. 밭에 감춘 보화를 돌쇠가 주인 되듯이 전신을 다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믿습니까?